보건소에서 돈 받아요, 안 받아요? 네, 받습니다. 돈 받고, 그리고 보건소에 검사실을 빌려주는 경우도 있어요. 의사한테, 또 한의사한테 빌려주거든요. 그리고 빌려주면 그것도 돈을 받아요. 그럼 그 받은 돈을 국가에 반납을 한 다음에 예산으로 타낼까요? 직접 사용할까요? 직접 사용합니다. 그럼 직접 사용하는데 사용하고 돈이 남아돌을까요? 모자랄까요? 모자랄 것 같아요. 그래서 국가가 또는 지자체가 돈을 좀, 예, 빌려준다. 빌려주는 건 아니고, 이게 그 뭐지? 그 뭐라 그래? 보조를 해준다는 거죠. 말 그대로 보조를 해주는데 그 보조를 얼마만큼 해주느냐 이게 돼 있거든요. 자, 이거 일단 유인물 좀 볼게요. 유인물. 자, 유인물 보시면 지역보건법 이십사 조 말고 그 밑에 이십오 조부터 봅니다. 지역보건법 이십오 조 수수료. 지역보건의료기관은 그 시설을 이용한 자, 실험 또는 검사를 의뢰한 자 또는 진료를 받은 자로부터 수수료 또는 진료비를 징수할 수 있어요. 자, 이러한 수수료와 진료비는 보건복지부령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조례로 정합니다. 아, 이건 대통령령이 아닙니다. 보건복지부령이고 지자체 조례로 정한단 말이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이 모자르니까 보조를 해주는 거죠. 그 위로 올라갑니다. 지역보건법 이십사 조. 자, 국가, 시, 도는 지역보건의료기관의 설치, 운영에 필요한 비용, 지역보건의료계획의 시행에 필요한 비용의 일부를 보조할 수 있다. 그래서 얼마만큼 보조해 주냐면 동그라미 이 번입니다. 설치비와 부대비는 삼분의 이, 그리고 운영비, 지역보건의료계획의 시행에 필요한 비용은 이분의 일 이내로 한다. 아, 설치비는 삼분의 이, 운영비는 이분의 일. 이렇게 해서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럼 요거 갖고 한번 볼게요. 자, 국가가 비용의 전부를 부담하는 것 같진 않아. 일부를 부담하는 것 같고, 국가, 특별시, 그죠? 광역시, 도가 비용을 일부한다. 아까 맞아? 국가하고 시도 맞아요? 맞지? 국가, 시도. 그럼 답이 이 번인가? 자, 삼 번. 관할 지자체가 설치비 전부를? 아니요. 설치비는 삼분의 이, 삼분의 이였습니다. 그리고 운영비도 이분의 일이었습니다. 틀렸고, 자, 오 번 관할 지자체가 운영비 설치비 전부 부담 아니에요. 그렇죠? 운영비는 이분의 일, 설치비는 삼분의 이라고 얘기했었습니다. 답은 이 번이네요. 그렇죠? 그렇게 해서 결국 요 법을 다 외워야 되는구나. 이게 근데 요게 돈 얘기인지 모르지만 이게 조금 우리 쪽도 그렇지만 다른 쪽도 요게 시험지에 좀 자주 나옵니다. 삼분의 이, 이분의 일 요게. 그러니까 운영비, 그 다음에 설치비 이렇게 해서 좀 구분해서 외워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답은 이 번입니다. 자, 사십이 번도 보겠습니다. 보건소에 배치하는 전문 인력이 아닌 거. 음, 큰일 났다. 보건직 공무원 당연히 들어갑니다. 자, 환경직. 혹시 우리 보건소에서 안 하는 거 있지 않았었어요? 환경보건은 안 하는 거 아시죠? 예, 그래서 환경직 공무원을 안 뽑아요. 예, 답은 이 번이고 의무직, 약무직, 전산직 다 뽑습니다. 답은 이 번이라고 보시면 돼서 보건소에서 하는 일이 아닌 거를 아셨다면 답은 금방 고르실 거예요.
자, 사십삼 번입니다. 보건조직 중 가장 늦게 구성된 보건조직. 자, 보건의료원, 이거 우리 책에 있었었는데. 우리 혹시 팔팔 올림픽 기억하시죠? 팔팔 올림픽 때, 이때 이제 병원에, 그 병원이 너무 부족한 곳에 병원을 세우기 위해서 만든 게 보건의료원이거든요. 팔십팔 년, 팔십구 년에 세워졌습니다. 의료 취약 지역에. 그러니까 팔팔 올림픽하고 뭔가 관계가 있구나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시군구 보건소, 시군구의 보건소가 칠십육 년이라고 보시면 되지. 그럼 읍면 보건지소는요? 그러니까 보건지소가 읍면에 세워진 게 모르겠지? 이걸 잘 모르겠지? 보건진료소는요? 농특법에 따른 보건진료소니까 팔십 년이죠. 팔십 년. 팔십 년. 예, 그, 그러니까 이게 이 번에 시군구의 보건소 하면 칠십육 년이.